네, 세 번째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오에스에 대해서 아주 가장 기본, OS 관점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언급하는 thread를 우리가 얘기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프로세스, 아, Windows 관점에서의 thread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면은 그 얘가 scheduler인데요. Windows의 scheduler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할 때의 scheduler가 scheduling하는 대상은 프로세스라고 우리가 공부를 했었죠. 프로세스를 scheduling 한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Windows의 scheduler가 scheduling 해주는 애들은 프로세스가 아니라 thread입니다. 자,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프로세스 A가 있고 프로세스 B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로세스 A에는 총 세 개의 thread가 있고 그 다음에 프로세스 B에는 총 두 개의 thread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Windows scheduler는 프로세스 A의 thread와 프로세스 B의 thread를 다 통합해서 총 다섯 개죠. 총 다섯 개의 thread를 관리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었던 프로세스의 상태 정보. 자, 이 상태 정보라는 게, 그 상태 정보라는 것이 프로세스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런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상태 정보라는 것은 어, Windows에서는 프로세스가 갖고 있지 않고 thread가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 일단 저자가 잘못된 정보를 설명을 하면서 뒤에 가서 바꾸라고 강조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들은 두 가지 관점에서 다 볼 줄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프로세스만 가지고 봤을 때에는 프로세스도 상태 정보를 가진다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 정보를 제가 이제 변명 비슷하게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거는 의도한 바고 실제로 저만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서적에서 그 이제 OS 교과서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운영체제 교과서에서도 보면 프로세스의 상태를 언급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걸 가지고 Windows에 특화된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는 것이 훨씬 더 여러분들 관점에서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런 방법의 설명을, 설명 방법을 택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그 thread가 다섯 개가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기존에 생각했던 그 프로세스의 관점을 그대로 thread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자, 대표적인 다섯 개의 상태가 있었죠. Running 상태가 있었고 blocked 상태가 있었고 중요한 거는 이제 세 가지죠. Running, blocked, 그 다음에 ready 상태가 있었죠. 자, ready 상태에서는 running 상태로 갈 수 있었고 running 상태에서는 blocked 상태가 될 수가 있었고 blocked는 ready를 통해서 또다시 running 상태로 갈 수가 있었죠. 자, 그 다음에 뭐 stop 상태가 있고 뭐 start가 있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이 사실 세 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잠깐 복습을 해볼까요? Blocked 상태가 되는 시점은 언제냐면 아이오가 발생할 때였었죠. 자, thread 일 번과 이 번이 동시에 실행 중입니다. 동시에 실행 중이라는 것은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엎치락 뒤치락 하면서 실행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 thread가 얘가 실행이 안 된다는 얘기는 우선순위가 낮거나 아니면 얘가 blocked 상태에 있다. 즉 아이오 연산 중에 있다. 둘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thread의 상태, 개념, scheduler 뭐 이런 모든 것들, 우선순위, 우선순위 또 그 scheduling 방법에서 보면은 어, 어떤 알고리즘 쓰죠? round robin 방식하고 그 다음에 그 높은 우선순위에다가 그 실행의 권한을 주는 그런 어, 우선순위 scheduling 알고리즘 이런 것들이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다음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과연 프로세스와 thread의 어떤 그 경계가 좀 불분명하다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그래요. 이 프로세스다, thread, 이거는 프로세스고 이건 thread다. 이걸 나눈다는 거는 사실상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편적으로 프로세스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할당되는 메모리 공간을 프로세스라고 얘가 우리가 얘기를 했었죠. 그 관점에서 본다면 thread는 무엇을 thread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면 독립된 메모리 공간 뭐가 있습니까? 스택이 있어요. 자, 독립된 메모리 공간 스택 할당 받죠. 그 다음에 thread의 실행 코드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럼 코드와 스택만을 thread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물론 그렇게 얘기도 할 수가 있겠지만 어, 코드라고 얘기하면은 또 코드는 프로세스하고 공유를 하잖아요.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thread는 이게 이게 thread다라고 얘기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프로세스는 우리가 지난 예전에 오래 좀 시간이 지났죠. 이것이 프로세스다라고 정의할 수 있지만 thread는 지목해서 사실은 그거를 그 thread다라고 해서 그 범위를 제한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냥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thread는 실행의 흐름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부드러울 수가 있습니다. 다만 thread를 구성하는 것은 thread의 메인 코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thread의 스택, 이거 어, 독립된 thread가 생성되어 실행될 때마다 생성되어서 실행될 때마다 thread별로 독립적으로 할당되는 스택, 이것을 thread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렇게 해서 그 지금 Windows 관점에서는 thread는 프로세스 내에 존재하는 실행 흐름입니다. 어느 정도까지냐면은 실행의 흐름은 프로세스가 절대 그 실행의 흐, 실행 흐름의 주체는 프로세스가 절대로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실행을 시키면 메인 함수가 호출이 되죠. 이 메인 함수도 누구에 의해서 실행된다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thread에 의해서 실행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린 이 thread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main thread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main thread가 생성이 되어서 메인 함수를 호출하는 겁니다. 즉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만들었던 모든 프로그램은 하나의 thread로, 즉 main thread죠. 하나의 thread에 의해서 실행되어지는 그러한 프로그램을 여러분들은 작성을 하셨던 거고, 거기다가 이제는 우리는 둘 이상의 thread를 생성하기 위해서 thread를 만들어 넣는 것들을 앞으로 공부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다. Windows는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다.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저도 그런 표현을 썼지만 뭐 thread 프로세스는 thread를 담고 있는 껍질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거 좀 너무 그 과격한 표현이죠. 어디 그 thread를 껍질에 비교를 할 수가 있, 있겠습니까? thread는 그거보다 훨씬 더 큰, 큰 규모입니다. 그 안에 작은 흐름을 thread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데이터 영역, 그 다음에 heap, 스택은 제외하자고요. 그 다음에 코드 영역. 자, 이거를 thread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얘네들은 프로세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껍, 껍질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이렇게 얘기를 해보자고요. thread가 실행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이 프로세스고 그 환경 안에서 thread가 동작한다. 이렇게 우리가 마무리를 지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 강의는 좀 간단하게 마무리를 짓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상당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thread 구현 모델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